농사, 녹화해야지. 요, 예, 예, 가까이 가지 마, 가까이 가지 마. 활로 안킬로사우루스 잡기 가이드 영상입니다. 여기서 유의하셔야 될 건 지금 쓰고 있는 활은 오십 레벨 활로서 꽤나 강력한 활이지만, 네, 문제는 제 궁술 스킬 레벨이라는 거. 궁술 레벨이 무려 삼십오밖에 안 됩니다. 무려란 표현이 안 맞구나 이때는. 그래서 좀 데미지가 많이 약하다는 걸 고려해주세요. 원래 이 정도 데미지 안 나옵니다. 더 잘 들어가요, 이 활이면은. 보시면 안킬로사우루스가 아무것도 못하죠. 이렇게 약간씩 좀 가깝다 싶으면은 조금씩 뒤로 물러나 주시면은 안킬로사우루스는 아무것도 못합니다. 그냥 뱅글뱅글 돌다가 그냥 맞아 죽어요 그냥. <laughs> 이게 바로 활로 안킬로사우루스 잡기가 쉽다는 이유였습니다. 안킬로사우루스와 비슷한 공룡들은 다 이 방법이 먹힙니다. 네. 심지어, 어, 나중에 무법섬 육십 레벨 섬에서 있는 유오플로 케, 케팔투스인가? 아니, 유오플로 뭐였죠? 아무튼 유오플로도 똑같이 적용되죠. <clears throat> 네, 저는 안킬로 같은 타입 애들한테는 이런 방식으로 싸워주시면 아주 안전하다는 거. 아, 체력 회복 속도가 너무 빨라서 쉽게 못 잡죠. 꽤 오래 걸리죠. 하지만 안전하다는 거, 활은. 네, 안 맞습니다. 아예 어디 때리시려고. 안다, 안다. 그러니까 특히나 힘든 거예요. 대형 공룡이라서. 또 도망치려 한다, 쟤. 안 되지, 안 돼. 또 가? 야, 그만 좀 가라, 이제. 저러다 한 번, <laughs> 뭐하니, 너? 어, 얘 진짜 튄다. 아니, 다시 또 온다. 아니, 왜 이래, 얘. 오케이, 드디어 잡았네요. 네, 이렇게 활로 사냥하면 안킬로사우루스는 매우 쉽게 사냥이 가능합니다. 얘랑 비슷한 부류, 얘랑 비슷하게 생긴 애들은 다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.